지금 나와 함께 이 꽁냥꽁냥거리고 있는 이 사람이 바로 나쁜 사람이라고요. 내가 그런다거나 반대로 주변에서 꼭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 야, 난 맨날 나쁜 남자만 꼬이나 봐. 흠. 이 이야기가 분명 경험담이거나 한 번쯤은 들어본 이야기일 거예요. 왜 그런 나쁜 남자만 꼬인다고 생각하는지, 왜 그런 남자만 꼬이는지 아시나요? 그럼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진짜 남자들이 다 나빠서 그럴까요? 사실 처음부터 나쁜 남자는 없는 거 아시죠? 모르겠다고요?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일단 그 사람이 눈에 들어오면 그 사람의 좋은 면을 보려고 하지 나쁜 면을 보려고 하진 않잖아요. 그리고 콩깍지가 씌워지는데 그런 게 보이겠어요? 내가 좋아한다는 전제 조건이 깔려버리잖아요. 그쵸? 다들 이 가슴에 손 얹고 한번 생각해봐요. 그리고 남자도 여자 한번 꼬셔보겠다고 얼마나 노력해요. 그러니까 나쁜 모습을 볼 수가 없는 게 당연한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가 연애를 하고 썸을 타게 되면 두 사람이 사랑을 하고 꽁냥꽁냥거리면서 좋은 기억이 훨씬 더 많이 나를 지배하게 되잖아요. 물론 지금까지 제가 말한 내용의 흐름을 보면 나쁜 남자 이야기는 언제쯤 해줄 거냐 라고 생각되실 텐데, 전 지금 계속 나쁜 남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남자가 바로 나쁜 남자라고요. 지금 나와 함께 이 꽁냥꽁냥거리고 있는 이 사람이 바로 나쁜 사람이라고요. 여기서 조건이 하나 있는데, 나와의 연애가 끝나서 헤어졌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. 바로 그 시점이 세상 좋은 남자에서 나쁜 남자로 변하는 시기인 거예요. 사람은 보통 헤어진 직후에는 좋은 기억보다 나쁜 기억이 훨씬 많잖아요. 그렇잖아요. 그리고 내 주변에다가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쁜 남자 혹은 나쁜 놈이 되는 거죠. 아니면 그냥 개색. 내가 말하면서 안 좋은 기억이랑 나쁜 기억들을 더 증가시키잖아요. 그러다가 왜 나는 이렇게 나쁜 놈들만 만나는 걸까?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물론 남자가 헤어지는 과정 속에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더욱 나쁜 기억이 많아지는 건데, 꽁냥꽁냥 하다가 갑자기 우리 그만 만나 이러는 거 아니면 어느 정도는 느낌이 오게끔 할 거 아니에요. 어쨌든 남자는 그게 티가 좀 많이 나요. 가령 예를 들어서 점점 연락이 뜸해진다거나 혹은 나와의 약속보단 다른 약속의 빈도수가 늘어나게 돼요. 그 과정 속에서 나쁜 남자로 인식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아, 아니다. 나쁜 남자보단 나쁜 놈이 훨씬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. 물론 그때 진짜 나쁜 행동을 할 수도 있고 나쁜 남자 프레임이 씌워지는 걸 수도 있어요. 어쨌든 이별하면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나쁜 남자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런 이별하기 직전의 행동들이 내 마음에 들 리가 없잖아요. 그래서 헤어지고 나면 나는 항상 나쁜 남자만 만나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, 그러다 보니 다음 연애 때도 그 밥에 그 나물이겠지 라는 생각으로 남자를 보게 된다니까요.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연애의 좋은 점, 장점을 생각하면서 새로운 남자 바라보고 그냥 좋은 연애 좀 했으면 좋겠어요.
그럼 오늘 영상 요약해드릴게요. 그냥 나랑 헤어지면 나쁜 놈이다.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나는 항상 나쁜 남자만 만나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고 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